안녕하세요. 저는 강남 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 오늘도 정봉수 노무사님 모시고 건설업의 산재보험료에 관해서 좀 더 심층 있는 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 어, 그 건설업에서의 산재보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 모든 기업은 그 사업주가 부담하는 산재보험료를 납부해야 됩니다. 산재보험료는 총 인건비 대비 그 업종, 그 사업의 어떤 위험도에 따라서 책정된 그 보험료율을 곱해서 이제 하는데, 보통 평균적으로 한 일 퍼센트 정도 내외로 이제 인건비 일 퍼센트 내외 정도로 이제 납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건설업 같은 경우는 좀, 어, 위험한 리스크가, 리스크가 많기 때문에 전체 임금의 약 한 삼 퍼센트 정도를 그, 어, 산재보험료를 납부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제 건설업 같은 경우는 사업장별로 수차례의 도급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어, 산재보험료, 건설업의 산재보험료는 원청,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 발주자가 있고 그것을 이제 그 수행, 그러니까 어떤 원수급인이 있습니다. 원수급인은 이것을 받아서 대부분 본인이 하지만은 그를 또 하도급 회사한테 이제 그, 그러니까 그, 어, 직접 그, 어, 사업을 이제 같이 이제 수행도 하기도 하고, 근데, 어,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여러 하도급으로 되는데 원수급인이 보험료 전부를 내야지 됩니다. 그래서 일반 기업하고 이제 어떤 건설업의 산재보험료는 좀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번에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거는, 어, 하나의 어떤, 어, 그 냉방기를 그, 어, 그 발전소에다가 설치하는 그러한 회사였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그, 어, 직원은 실제적으로 수입을 해다 설치하는 거기 때문에 네 명밖에 안 되고, 그리고 네 명밖에 안 되니까 그 한 이제 현지에서 이제 공사하는 사람은 두 명이고 나머지를 이제 거의 뭐 수십 명 되는 이렇게 그 하도급 회사한테 발주를 줘가지고 이제 공사를 이제 끝내는 그런 공사였는데, 어, 이 회사는 이제 사실 산재보험료에 대해서 개념이 없어가지고, 어, 산재보험료를 납부할 때 그 현장에 파견된 근로자 두 명에 대해서만 산재를 납부를 했습니다. 그게 한 오백만 원 정도 이제 됐는데, 어, 그런데, 어, 이 공사 금액이 한 백이십억 정도 공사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그, 이 회사에서, 어, 그러니까 근로복지공단이 체크할 때 백이십억짜리 공사인데 산재보험료가 어, 그 거의 뭐, 뭐 오백 정도, 오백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건 말도 안 되는 금액이다 해가지고, 어, 그 회사에 대해서 이제 그, 어, 그 건설 그 도급 계약서 그것을 다 이제 뭐 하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공사비는 백이십억짜리 공사였습니다. 그래서, 어, 그 근로복지공단에서 백이십만 원에 대해서 그 산재보험료를 측정해서 이제 사실 백, 어, 백이십만 원에 대해서 보통 이제 그 하도급 공사 비율, 어, 약, 어, 삼십 퍼센트를 이제 그 총 인건비로 계산해 가지고 그것을 계산해서 산재보험료를, 어, 추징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백이십억에 대한 삼십 퍼센트에 대해서 총 인건비로 간주해 가지고 그래서 약 한 일억 팔천 정도의 보험료가 청구됐습니다. 그래서 이, 이 어, 외국인 회사를 관리하는, 어, 어, 그 회계법인에서 제 강남노무법인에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갑자기 보험료가, 어, 그 천, 그 일억 팔천이 청구됐는데 이것을 해결해 달라는, 해결해 달라는 그런 요청이었습니다. 그래서 본 노무사가 그 내용을 살펴보니까, 어, 실제적으로 공사는 그 이십사억에 했는데, 어, 거의 구십육억짜리가 이제 그 장비를 수입을 해다가 이제 설치하는 그런 공사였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실제적인 공사비가 이십사억인지 아니면 백이십억인지 이게 주요 쟁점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판단할 때, 어, 여기에서 실제적으로 이제 그 제품을 설치를 했기 때문에 제품에 대한 거는 그 건설비로 볼 수 없다. 그래서 제가 그에 대해서 설명했고, 그래서 하도급 중 그 이십사억에 대해서만 보험료를 했고, 또 그 두 명의 파견된 그 본사 직원 두 명의 인건비하고 이제 그, 어, 현장에서 일한, 어, 그 하도급 회사의 그 총 이십사억에 대해서 좀 삼십 퍼센트를, 그러니까 총 그 하도급 같은 경우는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에 대해서 이제 총 인건비를 이제 계산을 하는데, 그 금액을 가지고 다시 계산을 했더니만 약 한 사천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어, 제가 한 일억 어, 팔천이 청구된 이런 보험료를 저희가 다시 재정산하고 그 근로복지공단에 이제 이의를 제기를 해가지고, 어, 이게 잘못됐다. 그래서 원재료인 이 그 냉동기 이 부분은, 어, 그것을 빼고 실제적으로 공사에 들어간 그것만, 어, 판단해야 된다. 그래서 이십사억에 대해서 이제 하도급 비율, 어, 이천이십사 년 기준, 이천이십오 년 기준 계산해가지고, 어, 기존 납부한 것을 빼서 한 약 사천만 원 정도 이제, 어, 그것을 저희가 설명해서 이제 청구를 했고, 그래서 이에 대해서 근로복지공단이 인정을 해주셔서 이제 거의 결론이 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일억 팔천이 청구를 된 것, 보험료가 추가 징수 청구가 된 거를 어, 저희가 강남노법이 잘 설명을 해줘가지고 어, 그 이의 제기를 해서 그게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래서 어, 일억 사천만 원의 보험료를 어, 좀, 어, 이것을 어, 감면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내용을 볼 때 그 건설업종 같은 경우에 대한 어떤 보험료 이런 어, 그러니까 어떤 계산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상 우리가 그 산재보험료를 이제 산재보험에 대해서 계산할 때, 판단할 때는 항상 그 일하다 다쳐서 이제 그에 대한 어떤 산재 보상 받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할 수 있는데, 이 그 보험료 징수에 관해서도 굉장히 큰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잘못 계산했을 때 이 회사는 문제 없다고 생각됐는데 그 어, 건설공사 같은 경우는 원수급인이 하수급인의 보험료 전체를 납부해야 된다, 이런 사실을 모르고 있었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잘 그것을 설명해 줬고, 어, 실제로 오백만, 그러니까 오백만 원 납부했지만은 실질적으로 보험료는 그 사천만 원이 납부해야 된다. 근데 공단에서는 좀 그, 그 원재료비까지 계산해서 그 백이십억에 대한 공사비를 간주해서 거기에 어, 그 삼십 퍼센트 총 인건비를 계산해서 이제 보험료를 청구를 하니까 그게 일억 팔천이 됐습니다. 근데 그, 그 내용에 대해서 우리 강남노법인에서는 원재료비를 빼고 실제적으로 공사 금액을 가지고 판단해야 된다 해서 저희가 인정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근로, 저희 이제 그, 어, 건설업에 대한 어떤 어, 보험료 정산이 굉장히 어떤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저희 강남노법에서는 얼마 전에 그, 어, 이렇게 건설업종인데 또 제조업으로 잘못 판단돼 가지고 그것을 제조업이라고 한 부분에 대해서 또 행정소송, 행정심판을 통해서 이제 그 회사가 어, 그 제조업이라는, 그러니까 건설업이라는 걸 인정을 해줘 가지고 이렇게 건설업일 경우에는 어, 그 원청이 다 보험료를 내기 때문에 어, 그, 그 제조업 있을 때에 청구된 그런 금액을 저희가 그 다 거부, 이제, 어, 그래서 잘못했다고 해서 제가 경정을 인정받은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받게 된 거는 이제 어, 실제적으로 이제 재료비까지도 이제 건설업에 포함된 이 부분을 제가 거의 완제품에 대한 재료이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제하돼야 된다, 이런 취지로 설명했고, 그 근로복지공단에서는 그 징수과에서는 그것을 인정해서 저희가 청구한 대로 이제 보험료를 이제 그 일억 팔천이 아니고 사천만 이제 납부하는 것으로 이제 어, 결론을 받게 됐습니다.
네, 아주 큰 성과를 내셨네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많은 금액 일억 팔천이 부과될 뻔했는데 우리가 어, 우리 강남 노무법인의 자문으로 어, 사천만 원까지 음, 그 축소, 어, 절약 음, 뭐 사천만 원만 내는 그런 결과가 됐는데, 이러한 경우 사실 이 건설업에서는 이러한 경우가 참 많을 것 같은데, 잘못해서 이제 부과가 되는 걸 그지 그대로 내게 되면 회사의 손실도 있고, 그래서 이러한 그 산재보험 관련한 보험료 관련해서는 저희 그 어, 강남 노무법인 같은 전문가를 찾는 게 회사 입장에서 이익이 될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예, 일반 기- 이제 건설업은 대부분이 이해를 하고 있지만은 그 보험료 정산할 때는 전문가를 통해서 이렇게 그 실제적으로 이제 제대로 계산됐는가 이것을 어, 검토를 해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저희 같이 이제 전문적으로 이렇게 하는 어, 이렇게 노무법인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이 회사도 그냥 어, 뭐 대책이 없기 때문에 어, 갑작스럽게 일억 팔천이라는 것을 청구를 해왔는데 저희가 성공적으로 잘 대응을 하는 바람에 그 천, 그러니까 일억 사천만 원을 이제 그 보험료를 줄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희 강남노 부분에서는 아주 어 굉장히 어 자랑스러운 일을 해줬고 또 고객도 우리 덕분에 많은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기 때문에 음, 뭐 굉장히 좋은 어떤 결과에 대해서 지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 말씀 감사하고 앞으로도 이러한 그 건설업 보험료에 대해서 어, 의문사항이 있는 분들은 많은 그 어, 저희한테 찾아와서 자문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앞으로 그 산재, 어, 건설업의 산재보험료는 강남노법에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